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만옥가든입니다. 네.
네.
이건 티셔츠가 좀 독특한 그런 티가 되겠습니다. 블라우스 티로요. 네.
이 원단이 약간 뽀글뽀글한 원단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편하게 실용적이고 그냥 편하게 아무렇게나 입을 수 있는 거고, 거기에다가 우리가 진짜 약간 조금 포인트로 이 가슴선 이 앞에 쪽에 이 라운드 쪽에는요 왼쪽으로 살짝 살짝 넘어와갖고 또 절개를 했어요.
네.
그리고 가슴선 밑으로 좀 내려와서 여기에 또 절개를 하고, 절개가 여기 이제 뒤쪽으로까지 이렇게 약간 요런 식으로 우리 칭 요렇게 약간 요렇게 모양을 요런 식으로 똑같이 앞이랑 뒤랑 하는데, 그 대신 앞에는 약간 이렇게 팀을 주면서 요게 이제 절개를 하면서 요게 뭐가 하나 달랑달랑하죠?
네, 그렇습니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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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근데 여기 절개하는데 여기 포켓이 이런 식이에요.
그렇습니다.
요런 식으로 요게 이렇게 나오는 식으로 요런 식으로.
네네. 네네. 네.
진짜 그 대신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냥 5부터 6, 7까지 입을 수가 있고, 제가 이걸 얘 입고 이 디자인은 요렇게 요 바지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거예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
진짜 너무 멋있어요. 어떤 웃도리는 밑에 뭘 입더라도 상당히 안 어울리는 옷이 있어요.
네네.
근데 얘는 요 밑에 바지까지 같이 이 모양이 비슷하게 떨어지는 게 너무 멋있고, 진짜 이 길이도 너무 좋아요.
네네. 음. 네네.
소매 길이 보통 이렇지가 않잖아요. 젊은 애들은 반팔이면 긴팔이에요. 근데 우리는 안 그러잖아요. 요게 길이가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요 정도 내려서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식으로 옷을 만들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보통 이런 식이면요 배기 싫어요. 여기 주름도 있고 뭐도 있고 해서 요 정도가 딱 좋고 편하죠. 요게.
그렇습니다. 네.
네네.
달개비 티 블라우스 되겠습니다. 블라우스 티. 네. 49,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고요. 이건 아주 실용적이어서 네, 물세탁 막 할 수 있고 뭐 구경 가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서 뭐 아이롱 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근데 밑에 바지는 린넨이기 때문에 근데 이건 뭐 세탁하시거나 이렇게 하면 뭐 살짝 그냥 뭐 스팀 아이롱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.
같이 그런 식으로.
네. 민들레 바지는 89,000원 드립니다. 네, 백색에 안에 안감까지 착용이 돼 있어서 비침이나 이런 염려 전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네, 어디도 없는 네, 그런 패션 되겠습니다. 저 바지도 세상에 없는 바지가 되겠고요.
네.
저 티도 어디도 없는 달개비 티.
네.
이렇게만 세트로 갖춰 입으셔도 멋진 나만의 패션 되겠죠.
아니 진짜 얘랑 얘랑 상당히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얘도 지금 입술 모양 포켓이거든요.
네네,
얘도 입술 모양이면서도 약간 입체적인 거고, 얘는 입체적이어서 완전 애가 그냥 좀 특이하게.
그렇습니다. 네.
보통 요게 유행이, 우리가 또 원피스 중에서 요런 또 포켓을 하는 게 있잖아요. 네, 네.
그렇습니다. 이게 또 머리에 쓴 네, 두건, 네, 이건 모시 천연염색, 네, 천연염색 3배 모시, 네, 두건 되겠습니다. 네, 29,000원 드립니다. 이렇게 하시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만의 패션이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디도 없는 그런 패션이 되겠습니다.
네. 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